Wow, so fast.
나에게 줘. 지금 지금. 10개.
Hello.
좋은 아침이에요. 감사합니다. 뭐 내 거야. 침대를 조금 고쳐야겠어. 그녀는 무슨 생각인 거지?
Let's go.
장갑을 끼고 일하러 가야지. 이걸 위해 내가 알려줄게. 어라, 들고 있을 수가 없어. 조심해. 괜찮아. 아무도 해가 되지 않을 거야. 계속하자. 너 괜찮아? 응, 괜찮아. 내가 아주 중요한 디테일을 발견했어. 여기다가 놓을 거야. 하나 더. 됐어. 정리했어. 이제 드릴로. 이런, 나 떨어지고 있어. 조심하라고 했지. 걱정할 거 없어. 내가 쓰레기를 치우고 있으니까. 그리고 뭘 해야 하지? 침대를 세우자. 쉬워. 그냥 막대를 잘 고정하면 돼. 됐다. 나야. 완벽해. 완벽해. 이럴 수가. 나도 저렇게 하고 싶어. 쉽게 감당할 수 있을 거야. 왔어. 들어오세요. 여기 돈 있어요. 여기 들어갈게요. 감사합니다. 이게 뭐지? 휴, 너무 힘드네. 어떻게 이러지? 말도 안 돼. 너무 멋져. 놀랄 거 없어. 난 최고의 침대를 가질 거거든.
Cool.
이제 꽃꽂이도 하고. 우린 최고야. 베개도 준비되어 있어.
Awesome!
좋았어. 마지막 작업을 추가해보자. 우와, 맞아요. 질투하지 마. 난 최고의 침대가 있어.
Wow. <laughs>
너무 딱딱한 것 같아. 너무 멋져. 그녀는 왜 날 쳐다보는 거지? 뭐 괜찮아. 여기서 뭘 하고 있는 거지? 내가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있어. 커튼. 이제 확실히 아름다워질 거야. 아, 만약 이걸 더 한다면? 한 번에. 이제 붙이기만 하면 돼. 아마 스테이플러가 도움이 될 거야. 좋았어.
Mm-hmm. One more. Let's go.
이제 커튼을 붙일 거야. 됐어. 난 해냈어. 왜 버리는 거야? 맙소사. 중요한 건 단단히 묶는 거야. 다른 방법도 있어. 난 예쁜 해먹이 생겼어. 이걸로 쉴 수 있어. 너무 편해. 이걸 직접 만든 거야? 응, 부러워하지 마.
Oh, yeah.
너무 심심해. 좋은 생각이 있는걸?
해막은 아직 필요 없지만 이 협탁과 천으로 테이블을 만들 거야. 이제 조명을 추가해주자. 차 세트가 있고 귀여운 머그컵이야. 자, 다과회에 온 걸 환영해.
Oh my.
유치원생이야? 다과회라니. 더 좋은 생각이 있어. 음악을 듣고 싶거든? 날 무조건 부러워할 거야. 안녕하세요. 들어오세요. 이쪽에 놓아주세요. 오늘 파티에 가나요? 조명이 없는 파티가 말이 될까요? 감사해요. 아주 훌륭해요. 여기 돈이 있어요? 감사해요. 이제 친구를 초대할 거야. 친구들 없는 파티는 어떻게 할까? 얘들아, 오랜만이야. 놀러 가자. 멋진 일이 펼쳐질 거야. 무슨 일이지? 안 들어가? 그다지 원하지 않아. 너무 시끄러워. 불가능해, 내 귀. 음악을 좀 꺼. 이제 내가 전화를 해야겠어. 음악이 너무 커. 제가 기다릴게요. 이렇게 빨리? 안녕하세요. 여기로 오세요. 지금 알아낼 테니 걱정 마세요. 여기 있죠? 네. 전문적으로 일을 할 거예요. 얘들아, 너희 너무 시끄러워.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이걸 드릴게요. 너무 감사합니다. 훌륭한 분들과 거래하게 되어 영광이에요. 좋은 하루 되세요. 오늘은 매우 즐거운 날이야. 춤추고 즐기고 싶어. 맞지? 난 갈 시간이야. 안녕. 어떻게 문제를 해결해야 하지? 여기 또다시. 됐어. 나도 즐거울 수 있어. 너보다 나의 파티가 더 즐거울 거야. 이제 필요한 건 지구본뿐이야. 디스크를 챙겨서 좋아, 충분해. 이제 조금 잘라야 해. 사각형을 잘라서 베이지 않게 조심하고. 자, 됐어. 이제 난 많은 사각형이 생겼어. 이걸 지구본에 붙일 거야. 됐다. 이제 돌리자. 이걸 여기에 걸고. 와, 완벽해 보여. 나머지 디스크로 벽을 장식할 거야. 난 너무 훌륭해. 난 스피커가 있지만 독창성이 있어. 모두가 듣도록 내가 좋아하는 노래를 틀어줘야지. 뭐 어때? 마음에 들어? 이게 뭐야? 멋진 파티인걸? 우린 나가야 해. 안녕. 너에게 가도 돼? 당연하지. 가입해. 이것은 티파티야. 너무 멋져. 어떻게 가능한 거지? 빛이 조금 필요한걸? 책이 너무 흥미로워. 이게 뭐지? 표시등이 깜빡이잖아. 꺼진 것 같아. 에이, 작동하라고. 어떡하지?
어우, 너 램프 상자가 있었네? 너무 많아. 맞아. 다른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지. 바닥에 전구를 모두 깔고 상자는 필요 없어. 자, 너도 필요해. 더 정확히는 너의 전선이. 됐다. 이제 램프를 부착해야 해. 해냈어. 난 대단해. 쟨 또 뭐 하는 거지? 이제 침대 둘레에 이걸 걸자.
What?
이게 뭐지? 만세, 너무 예뻐. 너무 빛나. 난 이제 내 책을 읽을 수 있겠어. 이건 나야. 이럴 수가. 너가 한다면 나도 할 거야. 어서 배달이 필요해요. 안녕하세요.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 침대에 빛을 설치할 거예요. 문제 없어요. 필요한 건 다 가져왔죠. 가장 빛나는 침대를 얻게 될 거예요. 이걸 걸고 켜볼게요. 너무 아름다워요. 여기 돈이에요. 감사합니다. 오, 안 돼. 이렇게 끔찍할 수가. 내 침대. 어떻게 해야 하지? 너무 무서워. 어서 불을 꺼야 해. 내가 지금 도와줄게. 됐어. 난 해냈어. 나에게 와. 또 뭐 해야 하지? 여기 너무 귀엽다. 인형이 너무 예뻐. 세계에서? 당연하지. 여기는 초등학교예요. 저희는 전학 왔네요. 근데 너무 별로야. 바퀴벌레가 모두 망쳐놨어. 이제 어떻게 해야 하지? 아, 이건 좀 봐. 바퀴벌레가 침대에서 기어다녀. 뭘 해야 할지 알겠어.
What?
나는 헌 침대를 버리고 새로운 침대를 주문할 거야. 난 이런 방에서 살 거라고. 내가 멋진 새로운 방을 만들겠어, 웬즈데이. 봐. 예뻐. 지금 장님이 될 거야. 화려한 방을 좀 나에게서 멀리 둬. 난 이렇게 만들 거야. 너무 음울해. 우중충해 보여. 세련돼 보이잖아. 나는 멋진 것들을 살 거야. 오, 누군가 벨을 누르고 있어. 지금 가요. 들어오세요. 오, 이건 내 선반이야. 안녕하세요. 여기로 오세요. 너무 기뻐. 정말 아름다운 흰색이야. 그리고 수납 공간도 넓어. 엘레강스한 침대가 완성되었어요. 장난감도 놓여 있고요. 이 상자는 통과할 수 없겠어. 마무리하고 물고기를 넣고 조상화를 걸어야 해.
모두 완벽해요. 베개도 있고요. 완벽해요. 최고예요. 감사해요. 안녕히 가세요. 정말 전문가세요. 이제 정말 아름다운 방이 되었어. 너무 행복해. 이제 그만해. 난 예쁘고 좋은 세상으로 왔단 말이야. 난 청테이프를 사용할 거야. 모두 스스로 말이야. 쟤는 뭐 하고 있는 걸까? 영역을 좀 표시해야겠어. 이게 뭐야? 내 영역에 들어오지 마. 싱과 상자를 가져와. 어서 빨리, 할 일이 많아. 자, 드디어. 가려. 이래서 뭐 어떻게 할까? 좋아, 검정색 칠판이야. 일단 여기 놔둘 거지만 필요할 거야. 싱, 여기 들어가서 드릴을 가져와. 어서. 자, 내가 모두 해낼 거야. 나사와 그리고 하나 더. 자, 끝이야. 난 정말 진정한 전문가야. 침대가 완성되었어. 고마워. 이제 건설용 스테이플러를 줘. 이제 침대 위에 캐노피를 만들 거야. 이건 조금 몇 분 정도 걸릴 거야. 난 이렇게 장식할 거란 말이야. 싱. 자, 이리 와. 뭐 하는 거야? 갇혔어? 우린 널 거기에서 꺼내야 해. 좋아, 내가 직접 할게. 합성 winterizer를 가지고 내 기지에 우울한 벽을 붙일 거야. 그리고 이렇게. 부드러운 벽이네. 마지막 조각이야. 하지만 무언가 빠진 게 분명해. 싱, 너 생각해낸 거 있어? 맞아. 스프레이 캔이 필요해. 오, 좋아. 예쁠 거야. 벽 칠하는 걸 좀 도와줘. 모든 걸 검은색으로 만들 거야. 자, 이렇게 멋지게 회색 구름이 완성될 거야. 너무 보기 무서워. 작은 장식과 예쁜 검은 물건, 그리고 지구본이야. 여기 우울한 그네를 걸 거야. 난 천재라서 너무 행복해. 딴따라란 딴딴딴. 오, 이 무시무시한 소린 뭐지? 음악이 안 들리잖아, 웬스데이. 뭐 괜찮아. 그렇다면 스피커와 마이크를 가져올게. 자, 멋진 핑크 마이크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를 부를게. 이제 모든 것을 설정하고 됐어. 랄랄랄라.
자자, 저기 뭐지? 어떻게 신경을 끄게 할지 알겠어. 난 시끄럽고 경쾌한 음악이 좋아. 불은 왜 꺼? 무슨 일이야? 내가 좋아하는 춤을 출 거야. 슬픈 춤. 여기 이유가 있지. 좋아, 잠깐만. 뭐? 또 불이야? 차차, 됐어. 실망이야, 싱. 무언가 결정해야 해. 앞으로. 뭐? 안 돼. 레버 만지지 마. 허락 못해. 내버려둬. 그를 좀 내버려둬. 싫어. 그만해. 이런, 싱이 수족관에 떨어졌어. 분명 가라앉을 거야. 진정해. 널 따라갈게. 저건 뭐지? 살아있잖아. 당황하지 마. 익사한 게 아니야. 지금 꺼내줄게. 살짝 그냥 통통해졌어. 싱이 구해줘서 다행이야. 불쌍한 싱. 정말 멋진 루빅스 큐브야. 접을 수 있지만 뭔가 먹고 싶어. 배가 고파.
Oh.
내가 맛있는 걸 주문할게.
Okay.
좋았어. 곧 올 거야. 오? 벌써 왔어? 만세 만세. 내 음식을 좀 볼까? 안녕하세요. 여기로 오셔서 여기요. 냉장고에 넣어주세요. 안녕히 가세요. 이게 뭐지? 재밌겠어. 한번 볼까? 우와, 멋진 핑크야. 내가 주문한 게 다 왔어. 사랑스러운 구미베어. 오, 그래. 정말 맛있고 달콤해. 냠냠냠. 예삐! 오, 나도 배가 고파. 싱, 나도 먹을래. 무엇이 있어? 뭐야, 싱? 이게 뭐야? 토마토 주스였으면 하는데. 괜찮네. 나쁘지 않아. 그리고 그건 뭐야? 또 뭐가 필요해? 이건 눈알 젤리네. 내가 아주 좋아하는 거야. 오, 아주 딱 맞는 게 생각이 났어. 애니스를 연기할 거야. 애니스? 맛있어, 뭐? 끔찍해. 난 눈알 젤리를 좋아해. 웬스데이 너무 무서워. 난 다 먹었고 이제 너의 것을 가져갈 거야. 네가 또 날 놀리는구나. 맞아. 내가 놀라게 할 거야. 난 심각하다고 젤리나 줘.
우와, 디스코에 대한 모든 것을 가지고 있어. 밀어버리네. 완전 멋져. 난 아침까지도 춤출 수 있어. 엄청 반짝여. 여기에 걸어야겠다. 완전 최고야. 여기 내 아름다운 전구야. 이것도 걸어주고. 자, 모두 켜보자. 좋았어. 거의 클럽이 되었어. 안녕, 친구들. 안녕, 안녕. 집에 신제품이 넘쳐나는데 보러 올래? 어서 와서 같이 놀자. 어? 벌써 왔어? 가. 친구들아, 빨리 와서 봐봐. 여기 뭐가 있는지. 여기 수정구슬이 있어. 좋아. 춤을 출까? 그리고 또 있어. 완전 효율 같아. 저기 무슨 일이지?
What?
무서운데? 하지만 살펴보자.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 뭐가 필요해? 이거 유령이야. 아, 도망가. 어서. 나 혼자 있을래. 귀찮게 해서 미안해. 나에겐 거울과 멋진 립스틱이 있지. 지금 발라볼까? 너무 예뻐. 어, 싱 뭐 하는 거야? Fingerboard 타는 거야? 어? 너 굉장히 귀엽구나. 다쳤어? 집에 갈 거야. 안녕. 마감일까지 소설을 끝내야 해. 거의 얼마 안 남았어. 몇 장만 더 하면 출판사에 보낼 수 있다고. 싱, 저리 가. 뭐가 필요해서 그래? 플리즈. 어디 볼까? 아니, 지금은 시간이 없으니 내버려둬. 혼자 놀아. 화장품 색이 너무 예뻐. 어라? 여기 뭐지? 싱, 무슨 일이야? 쫓겨났어? 어, 그만해, 싱. 내 머리에서 떨어져. 무슨 일이야? 왜 항상 주의가 산만할까? 다시 싱을 넣어야겠어. 자, 이리 와. 이제 너의 행동에 벌을 줄 거야. 우리에 너를 넣어야겠어. 너무 불쌍해. 쟤를 꺼내주면 안 될까? 이리 와, 내가 널 꺼내줄게. 이제 싸우지 마, 알겠지? 그래. 잘 가렴. 다행이야. 고마워. 날 내버려둬. 넌 참 착하구나. 고마워. 넌 최고야.